반갑습니다. 코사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 오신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 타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타프 치는 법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있어요. 오늘 혼자서 외롭지 않게 여기 앉아 있고. 자, 오늘은 그 타프를 칠 때 필요한 기본 상식. 그냥 천에다가 기둥 꽂아 폴대 꽂아 가지고 세워놓으면 서 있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기초 중에 기초, 그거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나는 타프 칠 줄 안다. 그러면 지금 그 타프 칠 줄 아시는 분들은 굳이 이 방송 안 보셔도 됩니다. 뭐 집에서 누워서 뭐 맥주를 하나 드셔도 되고요. 정말 나 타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분만 들어오세요. 그래야 제가 좀 잘나 보입니다. 자, 첫 번째, 타프를 치실 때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타프는 기본적으로, 참 죄송합니다. 타프 치는 거는요, 영상은 제가 다음에 좀 시간이 있을 때, 지금 성수기라서 너무 바빠서 동영상은 다음에 제가 직접 치는 걸로 그건 제가 꼭 한번 약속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손님들한테 오실 때 종이에 그려서 이렇게 안내해 드리는 거, 그리고 나는 타프를 쳤는데 쳐진다, 막 이렇게 쭉 쳐지는 거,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도 그 카페에다 게시글이 하나 올라와서 그거 때문에 방송을, 타프가 뭐예요? 캠핑은 다니시나요? 자, 그 타프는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캠핑을 나갈 때 위에 그늘 있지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타프라고 하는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박기용님 맞으신가요? 요거. 지금 이거 없으면 캠핑 못 다닙니다. 이거 지금 텐트하고 타프인데, 이 타프를 쳐야 요 밑에 그늘에서 테이블 의자 놓고 먹고 놀고 해요. 지금 땡볕에 앉아서 놀면 쓰러집니다. 술 먹다가 팩 쓰러집니다. 타프를 쳐야지 지금 같은 여름에는 시원하게 캠핑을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이런 사람 일을 잘 못 해요. 아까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뭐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저랑 뭐 나이 같다고 생각하고 뭐 말 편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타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타프가 기본적으로 헥사 타프와 렉타 타프가 있는데, 헥사 타프는 우리가 기둥이 두 개로 되어 있고 가오리 모양처럼 생긴 걸 헥사 타프라고 하고요. 직사각형, 우리가 캠핑장에 가보시면 크고 넓게 생긴 타프 있습니다. 기둥이 6개고요. 고가 렉타타프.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오늘 저희 매장에 방문을 안 하셔도 매장에 오셔서 지금 설명 듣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정말 초보한테만 말씀드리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나는 타프를 칠 줄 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제 욕할 수 있기 때문에 욕 들어 먹는 거 싫습니다. 이거 지나갑시다. 자, 미리 이런 걸 준비를 앞으로 해놓는 그런 철두철미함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제 방송 두 번째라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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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에휴, 사진이 왜 안 나오니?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기둥이 두 개에, 기둥이 6개에, 자, 위에 천이 있는데 직사각형 생겼죠? 이게 렉타 타프. 요게 렉타. 그 다음에 약간 가오리처럼 생겼는데 기둥이 두 개다. 요게 헥사. 자, 우리가 가족 구성원으로 다니시는 분들은 렉타가 나아요. 헥사는 좁아요. 그리고 비가 오는데 등이 젖어요. 내가 술을 먹다가 땀을 흘리는 게 아니고 진짜 비가 와서 땀을 흘리는 게, 뭐 비가 그냥 등을 치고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렉타를 써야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그늘이 넓기 때문에 여름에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비가 오는 날 아이들이 뭐 텐트 타프 밑에 쪼그려 앉아갖고 있는 것보다는 유리 멘탈이시네요. 완전 술 먹어도 기억 안 나요. 거의 유리입니다. 완전 유리입니다. 글라스 영어로 어디까지 얘기했지? <laughs> 자, 렉타를 사야 되는 게 그늘이 넓고 혹시나 사이드 월이라든지 옆에 벽면에 붙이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간단하게 그림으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접어야 되지? 잠시만요. 이렇게 싹 돌아가나? 돌아가나? 아, 돌아가는구나. 오늘 샀어요, 삼각대. 우. 자, 꺾어 볼게요. 우차, 이게. 자, 공부를 합시다. 자, 여기에다가 제가 렉타 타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타프를 이렇게 그리는데요. 자, 재봉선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대부분 마크가 요쪽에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내가 타프를 쳤는데 마크가 이렇게 있다. 메인 폴대, 메인 폴대. 그러면 가로 세로 거꾸로 친 거예요. 재봉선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그분은. 그죠? 그러면 다 이제 가로 세로가 거꾸로 친 건데 여기에서 메인 폴 걸어갖고 당겨버리면 당겨주는 힘이 있어서 재봉선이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타프를 오래 못 쓰기 때문에 재봉선이 이렇게 했을 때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럼 메인 폴 걸죠? 메인 폴 걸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타프 메인줄을 당겨서 이렇게 팩을 박아요. 당겨서 팩 박고, 당겨서 팩 박고. 자, 가장 긴 줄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굵은 폴대를 여기다가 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조폴을 4개씩, 각 한 개, 4개죠. 각 한 개씩 거는데 여기에서 이 줄이 이 팩에 같이 걸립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당겨서 팩 박아요. 자, 여기서 이 팩에 같이 걸고 당겨서 팩 박고 같이 걸고 당겨서 팩 박고 같이 걸고 당겨서 팩 박고. 자, 여기서 포인트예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타프를 치는데 각도가 계속 죽는다. 처마, 우리 타프를 이렇게 쳤는데 여기가 처진다. 이게 왜 처지냐면 이게 일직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여기에 팩을 박지 않고 여기에 팩을 박았다. 그러면 요렇게 당겨주는 힘이랑 요렇게 당겨주는 힘이 있었는데 반대로 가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가 힘이 약해져요. 그래서 여기가 처져요. 자, 그리고 요렇게 당겨줘야 되는데 요렇게 당겨주니까 당겨주는 힘이 분산이 돼서 여기가 처져요. 자, 그렇죠? 요렇게 당겨줘야 되고 요렇게 당겨줘야 돼요. 자, 이 팩이 이쪽에 안 박히고 안쪽에 박히면 여기가 처집니다. 이해가시죠? 팩은 30cm 하면 되나요? 팩은요, 우리가 땅에 따라 틀린데 무른 땅이 있고 딱딱한 땅이 있잖아요. 딱딱한 땅은 20cm만 하셔도 됩니다. 팩을 박았을 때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팩은 정해놓지 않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보통 사이드 팩은 30cm를 많이 쓰고요. 메인 폴은 40cm를 씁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땅이 무르다 그러면 보조 팩도 40을 쓰는 경우가 생기고요. 팩을 박았는데 잘 박히지 않는 딱딱한 땅이면 메인이 30cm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는 20cm를 사용하는 경우도 충분히 생깁니다. 그래서 타프 팩은 여러 가지를 준비하셔서 거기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손님들이 제 타프 왜 쳐져요? 자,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 말씀드렸죠. 자, 그 상태에서 이 줄인데 이 스트링을 갖다가 손님들이 땅이 좁으니까 다 못 당기는 경우가 생겨요. 앞쪽으로 가까이 팩을 박으면 당겨주는 힘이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당기는, 바닥으로 당기는 힘이 더 강하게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 텐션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게 넓게 당겨서 팩을 박아주시고,
옆에 있는
이제 박아주시고, 혹시나 땅이 요렇게 타프를 쳤는데 땅 한쪽이 높으면 분명히 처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신경을 써서 치세요. 자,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 한 1시간 정도 치는데 도저히 각도가 안 나온다. 그냥 포기하고 맥주 드세요. 뭐 굳이 그늘인데 그 각도 잡다가 하루 종일 이제 시간 낭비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도 그냥 타프 잘 각 안 잡아요. 그냥 대충대충 치는데 저희 집사람이 맨날 오빠 저기 처졌다, 오빠 저 처졌다. 남자분들 그냥 두세요. 대충 비 안 들어오고 바람 안 쐬고 타프 안 무너지고 그늘 많으면 돼요.
채팅 보고 있어요?
채팅을까지 봐야 되나? 타프 치면서 그림으로 못 읽겠네요. 아리주스. 야, 이거 그림자가 지어졌다, 야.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그림은 제가 일단 한번 연습 삼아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저 영상이 두 번째라서 다음에는 집에 칠판을 준비하겠습니다.
사장님 스토퍼도 물어보고 있는데요.
아, 네. 칠판을 준비하겠고요. 이 타프를 치실 때 이제 가장 또 아셔야 되는 게 우리 옛날에 막 계곡에서 치봤다 아닙니까? 네, 스토퍼 종류도 관계가 있나요? 우리 옛날에 그 계곡에서 타프 칠 때 보면 막 돌멩이에 줄 묶어갖고 땡기고 막 아무 때나 기둥에 걸거나 나뭇가지에 걸거나 돌멩이에 묶어갖고 막 땡기고 이랬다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거는 옛날 이야기고 요즘에 그러면 없어 보여요. 이제 스토퍼를 쓸 줄을 알아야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가 캠핑장에 가셔갖고 팩을 박아놓고 거기다가 줄을 짜매고 있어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자, 타프 쓰는 법, 자, 스토퍼 쓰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화면이 이렇게 잘 나오나? 여봉? 이거 한 번만 잡아주세요. 여기서. 자, 스토퍼 쓰는 법입니다. 삼각 스토퍼가 타프에 쓰기는 좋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셔서 저희가 손님들한테 저희가 구성품에는 막대 스토퍼를 넣어드려요. 근데 원래 삼각 스토퍼가 타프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 타프 삼각 스토퍼에 줄 넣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손에 수전증이 있는가? 자, 우리가 삼각 스토퍼를 사시게 되면 이 삼각형의 꼭지점부터 줄이 들어가는데요. 요래 들어가는지 요래 들어가는지 헷갈리실 때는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요 홈으로 줄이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뒤에서 들어가야 되겠죠? 손님 오셨네. 요거 제가 하고 있을게요. 자, 뒤에서 들어가서 옆으로 들어갑니다. 성주. 자, 요렇게 들어가서, 자, 꼭지점에 들어가서 홈으로 지나가요. 그러면 뒤에서 다시 앞으로 나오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다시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성준아 온나? <laughs> 자, 여기서 꼭지점에서 들어가요. 홈으로 줄이 지나갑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 앞에서 들어가요. 온나? <laughs> 그리고 요렇게 끝에 줄 짜매 주시고, 예. 그리고 나면 어디 줄을 쓰느냐? 이 삼각 스토퍼의 밑에 있는 이 줄을 쓰는 거예요. 자, 이 줄 당기시면 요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앞쪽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손가락 하나만 빌려줄래? 성준아, 손가락 하나만 빌리도. 오늘 저 게스트로 잘생긴 어디 소방?
대호서방.
자, 대원소방, 대호소방, 투빈스 파파님께서 <laughs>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대호 대호.
자, 손가락 하나만. 자, 이 짧고 굵은 손가락이 팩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여기에 폴대를 꽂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줄이 보시면 여기서 한번 꺾이고 여기서 한번 꺾였죠. 자, 그러면 얘를 줄을 당기고 막 당기고 이거를 막 돌멩이에 짜먹지 말고, 야, 손가락 진짜 보인다. <laughs> 짜먹지 말고 스토퍼를 잡아요. 얘를 잡아서 요렇게 돌려주시면 줄이 일직선이 되죠. 그죠? 요렇게는 꺾였죠. 요렇게 꺾여 있죠. 자, 잡고 돌리면 일직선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스토퍼를 당겨주시면 줄이 쪼아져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돌려서 꺾어주시면 안 밀리죠. 자, 줄 늘리고 싶을 땐 잡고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당겨주시면 줄이 늘어나요. 쉽죠? 자, 쉬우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발음이 안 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초보 타프 치는 법 강습 2를 준비하겠고 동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손가락 빌려주신 투민.
얘는 안녕이 안 돼요.